네, 느낌 올 때 시작해버리게.
<laughs> 느낌 왔어요?
아, 근데 이거 자꾸 영상 나가면 이거 배 어떡하냐.
의자가 좀
여기가 그 했다가
편하게. 나도 그렇게 돼. 하나, 둘, 셋.
솔리드웍스 시뮬레이션 2018 신기능 두 번째 시간입니다. 솔까말 두 번째 시간이고요. 1부는 어떻게 보셨나요? 위상 최적화에 대해서 자세하게 좀 알아봤고요. 이번에 2부에서 설명해 주실 설명 내용 간단하게 좀 설명 부탁드립니다.
자, 일단은 비선형 해석에서 추가된 기능과 그리고 응력 핫스팟 도구 기능 향상 그리고 기타 편의 도구 기능들이 좀 들어왔는데 그 부분 같이 좀 살펴보도록 하시죠.
아, 네. 그러면 우선 이제 1부에서 첫 번째 위상 최적화에 대해서 알아봤고, 이번에 두 번째 비선형 해석에 대한 기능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가 좀 살펴볼 내용은 비선형 정적 스터디의 안전계수 plot이라는 기능입니다. 자, 화면을 보게 되시면 저희가 기존의 정적 해석 스터디만 안전계수를 볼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2018 버전에서는 비선형 해석에서도 안전계수를 뽑아볼 수가 있죠. 이러한 부분이 어떤 장점이 있냐면 비선형 해석 안전계수를 뽑을 수 있다는 장점뿐만 아니라 어차피 비선형 해석이라는 게 시간대별 결과를 보는 거기 때문에 그 시간대별 안전계수를 같이 볼 수 있다는 부분 굉장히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
이전 버전에서는 안전계수에 대한 게 확인이 좀 불가능했었고요.
그렇죠. 비선형 해석에서는 좀 보기가 힘들었죠.
네. 그리고 이번에 이제 스텝별로 결과치를 확인할 수 있다는 점 굉장히 좀 괜찮은 것 같네요. 그러면 이제 뭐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응력 핫스팟이라는 뭐 기능이 추가가 된 것 같아요. 뭐 이 기능이 어떤 건지 간단하게 좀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일단은 기존의 2017 버전에 있던 응력 핫스팟 도구 기능이 좀 더 새로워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더 개선되고 더 좀 활용도가 높아졌다라는 부분이 있는데 이 기능이 뭐냐면 응력 핫스팟이라는 게 우선 알고 계시나요?
아직까지는 좀 용어가 생소해서, 네. 네.
어떤 부분이냐면 저희가 구조 해석을 진행하다 보면 응력이, 그러니까 하중이 많이 걸리는 부위에 응력이 발생하게 되는데 그 부위에 응력이 너무 높게 나오는 현상을 말해요. 실제 현상보다. 이제 그런 부분을 응력 핫스팟이라고 하고 이 부분이 실제 응력이 집중돼서 나오는 것인지 아니면 응력 특이성, 그러니까 모델 형상에 의해서 잘못된 결과로 나오는 응력 특이성인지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이 더 추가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이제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응력에 대한 집중이 되는 부분을 이렇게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는 신기능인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 기능이 어떤 부분이 좀 많이 개선이 되었나요?
기존에는 저희가 그 응력 핫스팟이 발생하는 부위만 볼 수 있었어요. 그런데 저희가 이번에는 그 부분을 메쉬 사이즈를 최대 3단계로 조절해 가지고 메쉬에 따른 응력 특이성을 좀 더 정확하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응력 특이성이 발생하는 이유는 크게 뭐 메쉬가 너무 크거나 아니면 모서리나 점과 같은 부위에 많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 부분을 메쉬 사이즈를 줄임으로써 우선은 해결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미리 검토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실제적으로 메쉬 수준을 보고 응력 특이성인지 잘못된 결과인지 아니면 실제 응력이 이렇게 높게 나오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게 된 거죠.
좀 더 자세하게 직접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한 좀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 저희가 영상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영상을 보시면서 어떻게 활용을 하고 어떤 식으로 세팅을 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한번 같이 보시죠.
네, 보시죠.
자, 그러면 응력 핫스팟 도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안테나 bracket 모델이 있고요. 이 모델의 해석 결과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응력을 살펴보게 되시면 이 모델의 특정 부위에 응력이 집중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부위가 응력 핫스팟 영역이 존재하는지 우선 먼저 살펴보도록 하죠. 제가 결과에서 마우스 우클릭하게 되시면 응력 핫스팟 진단 도구를 불러올 수가 있었죠. 그리고 진단을 실행하게 되시면 응력 핫스팟 감지 중이라고 화면에 표시가 되고요. 이 부분을 통해서 저희가 응력 핫스팟, 즉 메쉬 인접한 영역의 메쉬가 그 응력 구배가 큰 경우에 응력 핫스팟이 존재한다라고 보고 그 부위를 표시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결과가 다 완료된 것을 볼 수가 있죠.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응력 핫스팟이 감지되었다고 나오네요. 어느 부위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 독립 표시를 해서 어디에 표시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상부 쪽 좌우측과 그리고 하부 측 국소 부위에서 응력 핫스팟이 발생됐다라고 표시가 됩니다. 뭐 기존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응력 핫스팟이란 이 메쉬 구배에 굉장히 좀 차이가 나는 부위에서 응력 핫스팟이 표시가 되고요. 실제로 이 부위가 외부 하중을 받아서 큰 응력이 발생하는 부위인지 아니면 모서리나 모서리 꼭지점과 같은 부위에서 응력 특이성에 의한 잘못된 계산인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었습니다. 자, 이러한 부분을 좀 더 쉽게 계산된 부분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기능이 응력 특이성 감지라는 기능입니다. 여기서 메쉬 세분화를 1단계, 2단계, 3단계로 각각 나누어서 보실 수가 있고, 쭉 확대해 보시면 각각의 메쉬 사이즈의 수준을 정의를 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내려서서 응력 특이성을 진단을 하게 되시면 이 메쉬 사이즈를 줄여서 계산을 하고 실제 해석도 계산을 진행을 하고 이 부위가 응력 특이성인지 아닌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해석 결과가 완료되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응력 특이성이 발견되었습니다 라고 나오고요. 확인 눌러보게 되시면 지금 아래쪽에 응력 특이성이 존재하고 있고 이 부위가 실제적으로 모델의 변경이 돼야 되는 부위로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수렴 그래프를 보게 되시면 수렴이 안 되는 부분을 볼 수가 있죠. 자, 이런 결과를 이용을 해서 모델을 좀 수정을 하고 해석을 진행하시면 이런 부분을 좀 더 미리 명확하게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까지 응력 특이성에 대한 결과를 볼 수 있는 2018 신기능이었습니다.
응력 핫스팟에 대한 기능 자세하게 좀 알아봤나요? 그러면 이제 다음 기능 한번 더 알아볼게요. 이거 말고도 기타 편의 기능이 좀 많이 개선이 된 것 같아요. 이 기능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설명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저는 이제 이 제목을 그 해석 작업의 효율성을 높여주는 기능이라고 좀 적어봤습니다. 세 가지 기능이 있어요. 해석이 완료되면 이메일로 보내주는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핀 커넥터가 좀 새로워졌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위 파트에서 해석 조건 가져오기라는 기능이 있는데 좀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첫 번째는 뭐 해석이 완료되면 이메일이 온다는 부분이고요. 이 부분이 그 기존에 해석하시는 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마찬가지로 해석을 한번 진행할 때마다 몇 시간씩 기다려야 되는 시간이 있거든요. 그런데 해석 완료 이메일이 이제 오게 되면 내가 해석이 세팅해 놓고 solver를 돌린 다음에 집에 있으면 메일이 오니까 나중에 또 가서 확인할 수가 있고, 만약 실패했다면 그런 부분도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저희가 핀 커넥터를 많이 사용하는데 두 파트를 연결하는 것을 이제 핀 커넥터로 합니다. 근데 핀 커넥터가 기존에 하나 한 면에, 그러니까 대칭되는 그 한 쌍면에, 그러니까 한 쌍면에 한 세트만 지정할 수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여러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런 다양한 쌍들이 있는 부분에서는 핀 커넥터를 여러 번 작성을 했어야 됐죠. 그런데 2018 버전에서는 면을 일일이 세트로 지정할 필요 없이 한꺼번에 선택함으로써 하나의 핀을 커넥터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살펴볼 부분은 하위 파트에서 해석 조건 가져오기라는 부분인데요. 이 부분은 어셈블리가 있을 때 그 하위 파트가 해석 세팅이 되어 있다면 그 조건을 불러올 수 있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뭐 여러 가지 좀 기타 편의 기능이 좀 많이 개선이 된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인 소견으로는 여기에서 해석이 완료가 되면 이메일로 알려준다. 네, 이게 좀 많이 와닿거든요. 실제 이제 해석을 좀 돌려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퇴근하시기 전에 해석 시뮬레이션을 돌려놓고 아침에, 다음날 아침에 와서 실패를 한 경우가 굉장히 많죠.
실패한 경우가 그럼 굉장히 힘들죠.
네. 그렇죠, 그렇죠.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이런 이메일 알림 기능이 굉장히 좀 유용하게 활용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뭐 응력 핫스팟이라든지 그리고 비선형에 대한 해석 기능 향상, 그리고 위상 스터디에 대한 주요 기능들을 좀 알아봤고요. 네, 자세한 설명 감사드리고요. 뭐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좀 마지막으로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저희가 솔리드웍스 2018 버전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솔리드웍스 시뮬레이션을 사용하신 분들이나 아니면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이렇게 화면에 제가 이메일 주소하고 그 번호를 이렇게 올려놓도록 할게요. 그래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그리고 신기능에 대해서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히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메이븐의 임병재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솔리드웍스 시뮬레이션 2018 신기능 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떻게 보셨나요? 솔까말 두 번째 시간이었고요. 솔리드웍스 시뮬레이션 2018 신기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저는 위상 스터디라는 개념을 처음 알았는데요. 이 신기능은 기존의 설계자 여러분들이 불필요하게 수행했었던 설계 업무를 최소화해 줄 수 있는 아주 좀 유용한 기능일 것 같아요. 굉장히 고가의 프로그램이었던 게 솔리드웍스로 들어오면서 동일한 가격으로 접해볼 수 있는 거 굉장히 좀 메리트 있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해석 알람 기능이 굉장히 좀 좋아 보이는데요. 메이븐 개발팀과 해석 알람 기능이 매칭을 해준다면 어떤 효과가 있을지 한번 꼭 기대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메이븐이었습니다.